자, 저는 레스토랑에 와 있고요. 오늘 메뉴를 주문을 했고 기다리는 동안에 프리스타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오늘 날씨 17도였잖아요. 그래서 높은 기온이 아니었는데 괜히 입었습니다. 진짜 다시는 안 꺼낼 겁니다. 저 바람막이는요. 자, 5시 34분에 해가 떴죠. 이미 6시 18분에 해가 집니다. 오늘은 뭘 봐야 되냐? 오늘도 역시 time change를 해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와, 오늘 첫날 공연했던 코미디 juggler거든요. 제임스 버스터. 요 사람이 또 공연을 합니다. 7시, 9시. 그래서 시간이 되면 볼 거고 아니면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좀 다른 공연을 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헐리우드 게임쇼 9시, 8시에 있죠. 요것도 참여를 할까요? 아니면 보기만 할까요? 아마도 보기만 할 것 같습니다만 팀게임이면 제가 참여를 하고 아니면은 그냥 구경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바 tribute, 아바 노래 블리스 라운지에서 계속 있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아이고 너무 빨리 돌아갔다. 아, 요거 아침 8시 15분부터 운동하는 거 제가 아침 먹고 여기 참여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Canvas by You는 맨날 똑같죠? 아, 쭉쭉쭉 보면 Bill or No Deal 게임을 하고요. 라인 댄스를 오늘 가르쳐 주는군요. 2시 반에 poolside에서 어제도 했습니다. Poolside에서 뭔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서커스 워크샵인데 요거는 애들하고 같이 참여하면 좋습니다. 한번 해봤는데 어렵습니다. <laughs> 뭐 짝대기 이렇게 딱 스틱 두 개를 올리는 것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애들하고 참여하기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pub trivia인데 <clears throat> 여기에는 그 music이라고 안 나와 있죠. 그냥 general knowledge인데 오늘도 한번 참여해 볼게요. 또 music 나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laughs> 그 다음에 가라오케 슈퍼스타 9시에 있습니다. 요거를 좀 참여를 할까 엄청 고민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노래나 한번 불러야죠. <laughs> 자, 이제 일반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거 두 개가 있고요. Photograph, 게임 trivia, 10 minutes mystery. 아, 어렵죠, 요거. Morning trivia 9시 15분에 있고, art and craft 오늘은 사무라이 hat이네요. 예전에 한번 만들어 봤는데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progressive trivia 두 번째 날, 어제 저희는 18문제를 맞췄죠.
Brain Race Game Show. 요건 또 뭡니까? 계속 블리스 라운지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닌텐도 스위치 볼링 토너먼트도 있네요. 그러니까 계속 블리스 라운지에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잠시 정비싱을 하셨다가 pub trivia 참여하면서 오후 저녁 일정을 보면 되겠습니다. 코미디 저글러 쇼 아까 말씀드렸고, 헐리우드 게임쇼 말씀드렸고, 가라오케 슈퍼스타 말씀드렸고, 아바 말씀드렸고, 근데 이제 가라오케 슈퍼스타 다음에 가라오케 매드니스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뭐 자유롭게 노래 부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Music and Dance 쭉쭉쭉쭉 있는데 International Dance Class가 블리스 라운지에 12시에 있고요. 아이고, 춤추고 퀴즈 좋아하는 사람은 밥 먹을 시간이 없네요. 그 다음에 밴드들 쭉쭉쭉쭉쭉쭉쭉쭉 있다가 네, 요런 것 쭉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이탈리아 배에 비해서 댄스는 조금 적습니다. 횟수가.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탈리아 배는 특히 코스타 같은 거 뭐 <clears throat> 그런 거 타면은 계속 춤판입니다. 춤추는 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MSC나 코스타 이런 거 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비슷한 거 오늘도 Solo Traveler 미팅이 5시에 있죠. 이것도 참여할 계획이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오늘의 일정이 계속 되겠습니다.
Our morning dance class.
자, 오늘 첫 일정 역시나 펀댄스 캐리온가?
Well, we started with our stretches. The stretches are most important about the dance class, and then we're moving into the high cardio.
네, 그겁니다.
Hopefully, if we stretch out properly, we won't be feeling achy later on after the high cardio dance class, because the stretches will help.
8시 15분부터 9시까지 요거 진행하고 그 다음에 쭉 trivia 같은 거 하면서 오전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So starting with
오늘 또 10 minutes mystery를 합니다.
Mysteries about unaccountable death.
너무 어려워요. 그래도 문제는 한번 보겠습니다.
All right, feel free to read if you want to read it. If you want me to read it, then you have to understand my very strong accent.
요겁니다.
You read it. All right, there you go.
네, 이거 해석하는데 1시간 걸리죠. <laughs> 자, 다음 지문이 있나 한번 보고 일단 한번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두 번째 지문으로 넘어갔습니다. 다시 첫 번째로 갔어요. <laughs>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I know the answer. What are we supposed to do? Shout if we know the answer? Got it.
Why does Stanley suspect Murray?
우와,
They're not done yet? Okay. Office. Yet when Walker arrived, he had to snap all the lights.
정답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Murray later confessed to killing Lombard after the accountant had found tax fraud and threatened blackmail.
봐도 모릅니다. <laughs> 정답도 뭔지 몰라. <laughs>
So that is the answer.
나중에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Difficult when you don't know the answer.
자, 오늘의 첫 trivia가 시작됩니다. 오늘 여기 친구들은 solo traveler들입니다.
Okay? Just for fun, the winner will get absolutely nothing but a round of applause from the people around you.
에드리안, 조, 키노, 데이빗 <laughs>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Yeah.
오늘 또 art and craft 합니다. 오늘은 사무라이 hat을 만드는 날입니다. 뭐 저번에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특별히 할 게 없어서 또 오리가미 합니다. 아까 trivia 했던 친구들하고 같이 합니다.
Easy fold.
네. 자, 오늘은 사무라이 모자와 물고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변형하면은 이렇게 물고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사무라이 hat도 만들고 모처럼 만에 상층부 앞에 있는 스피나커 라운지 앞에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아, 아무것도 없죠? 지금 위치가 약간 저쪽이 누메아입니다. 뉴칼레도니아. 아, 뉴질랜드는 완전히 벗어났고요. 거기서 조금 더 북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죠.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어제보다는 바다는 좀 잔잔해졌어요. 자, 아이고, 보이시죠? 이 정도인데 파도 살짝 살짝 보이는데 아주 화창한 날씨에 거의 파도도 없습니다. 자, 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변에. 오직 우리 배만 이 남태평양 한가운데 있습니다. 요러고 이제 이틀을 오늘 제외하고 더 가면 이제 케언즈에 도착을 하는 거죠. 이 광경을 같이 보고 싶었습니다.
He wanted to kill this beautiful girl.
자, 여기서는 탄생석 설명회가 있습니다.
So she went and hid in Diana's
예전에 한번 보긴 했는데 또 한번 복습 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emple. Diana, to protect the girl, turned her into a white gemstone.
요 윈즈바바에서는 Ladies Pamper Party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Okay, so this is the ultimate anti-aging facial. It has 5 technologies on it, and they use it together with our professional Elemis products, so it will penetrate your skin more, and you're gonna get better results than a regular facial.
요거는 크루즈 노르웨이전 탈 때마다 하는 건데 직접 하는 건 제가 처음 봅니다. 다 여자들이죠. 그래서 멀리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스킨 아까도 막 얼굴 문지르고 막 이런 거였는데
Okay, so the technologies that we have here, we have the ultrasonic, which is good for exfoliation, galvanic, light therapy, cryotherapy.
화장품들 뭐 이런 것들, 스킨케어 하는 것들 이런 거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laughs> 자, 12시가 되었고 또 댄스를 합니다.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의 성적입니다.
Nice. Peaky Blinders.
저희가
I love it. Where are you?
1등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Nobody.
어제 더블업을 했습니다.
Oh no.
18점을 받았는데 더블을 쳐서 36점으로 단독 선두입니다.
All right. C6. There you go. You're seasick. What happened?
<laughs> 자, 좀 있으면은 또
Keep drinking. Gamesters. There you go. And then mix your fits.
trivia, progressive trivia 두 번째 날이 시작되고 역시나 전체 정답은 한꺼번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Yeah. And the mix. Yes, we change it. Yes. Why fits? I haven't.
자, 곧이어 블리스 라운지에서는 Brain Race라는 게임을 합니다.
If you are not choke until all the spots is
게임쇼를 하는데
All filled up with people.
처음 보는 겁니다. 아, 이거구나. 아하, 게임에서 맞추면은 쭉쭉쭉 전진해서 저희가 뭐 1등 하면 뭐 상품 주고 막 이런 걸 겁니다.
So first, okay, all line up.
한번 보겠습니다.
Anybody else? Come on down. Don't be shy.
네, 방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자, 방에 오니까 일단 요게 있었어요. 요거는 이제 플래티늄 등급인가? 사파이어 등급 이상 되면은 요거를 승선날 주게 돼 있는데 이제 줬습니다. Strawberry에다가 초콜릿 입힌 거죠? 요거 줬고요. 방 문 앞에 요게 달려 있었습니다. 베노아, 그러니까 발리 shore excursion인데 다시 배로 돌아오는 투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신청을 했습니다. Discover Bali, 네, Return to Ship으로 해서 요걸로 신청을 했고, 뭐 다른 것도 있었네요. Airport도 있고, 그러니까 다시 배로 돌아오는 건 총 3개가 있었네요. 울루와투 Temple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신청한 Discover Bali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안내문이 있어서 같이 공유를 합니다. 큰 생각 안 하고 저는 별 생각 안 하고 그냥 저거 신청했습니다. 자, 이제 좀 쉬었다가 오후 일정, 저녁 일정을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일정이 거의 이제 시작될 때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오후까지, 그러니까 저녁 일정이죠. 지금 시작하는 게 오후까지는 뭐 되게 이런저런 것들이 많았는데, 먼저 저 친구입니다. 여기 라울이라는 친구인데, 저 친구가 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고 저도 저 친구를 기억했는데 애매했어요. 여기서 만난 저 친구가 어디냐? 노르웨이전 던이었나 스피릿이었나, 아무튼 그래서 또 우리 던에서 만났었나 물어보니까 저 친구가 아니야, 우리 저기 스피릿에서 만났어. 너 맨날 아침마다 카메라 들고 여기 왔다 갔다 해갖고 <laughs> 아침마다 돌고 했잖아. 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저 친구가 페루인가 거기서 왔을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이 chair들을 다 세팅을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그래도 몇 마디 모르는 스페인어로 인사를 하고 했던 친구라서 저 친구가 저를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어서 서로 반갑게 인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trivia 끝나고 나서 잠깐 어디를 갔었는데, 네, 흡연을 하러 카지노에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분으로 추정되는 분들이 있어서 말을 걸었죠. 역시나 한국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오셨냐 물어보니까 여행사 한진관광 통해서 H관광, 아이고 실명을 얘기하면 안 되겠죠. 왔는데 두 분이서 오셨대요.
그게 제가 알기로는 꽤 오래전에부터 이제 여기를 여행할 수 있다라고 홍보했던 크루즈예요. 그래서 뭐 대한항공 타고 오고 뭐 네, 크루즈 타고 뭐 그렇게 해서 꽤 비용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여쭤봤죠. 그걸로 오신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그걸로 오셨대요. 본인 포함해서 네, 가족 딱 두 명이서 오셨는데 그래도 인솔자가 같이 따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좀 대화를 나누다가 네, 헤어졌고요. 그 다음에 <laughs> 어제 만났던 헬가 <laughs> 저희 구세주입니다. 헬가가 또 방에 들어가기 전에 또 만나갖고 저에게 알코올을 또 공급을 해줬습니다. 두 잔 먹었는데 아 약간 알딸딸하면서 이제 <laughs> 기분도 좋고 네, 지금은 저는 샤워를 마치고 이제 Solo Traveler 미팅이 5시에 있거든요. 지금 4시 40분. 그래서 조금 미리 올라와서 바람도 좀 쐴 겸 구경도 좀 할 겸 또 오늘 오후까지 있었던 일들 정리해서 말씀드릴 겸 해서 미리 좀 나와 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Solo Traveler 미팅 갔다가 6시 15분에 블리스 라운지에서 진행하는 pub trivia 거기 갔다가 아마도 식사를 좀 중간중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8시에 무슨 또 게임쇼가 있고요. 9시에는 가라오케 슈퍼스타 오늘 첫 번째 날 예선 통과자를 가리는 날이죠. 오늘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코올의 힘이 필요한데 헬가한테 이따가 와달라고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만약 뭐 그거 참여하게 될 수 있으면 그거 하고 그 다음이 그거랑 좀 시간이 겹치긴 한데 아바 노래 이제 하는 거 있어요. 블리스 라운지에서. 제가 또 아바도 좋아하기 때문에 가라오케 슈퍼스타 예선전 참여해보고 그 다음에 아바 파티죠. 예. 거기에 참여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이고, 많이 사람들이 줄었죠? 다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하고 저녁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솔로 미팅에서는 빙고를 합니다. 제가 7년 전에 빙고 우승한 적이, 7년이 8년? 9년 전이네요, 벌써. 2016년이니까. 와. 거기서 이제, 지금은 배가 없어졌지만 코스타 네오로만티카에서 빙고 1등을 한 적이 있죠.
그리고 나서 빙고를 몇 번 더 했지만 그 다음부터는 돈이 아까워서 포기했고요. 아, 오늘도 역시 많은 사람들, 아직 시작하려면 10분도 넘게 남았는데 많은 사람들, solo traveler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자, 뭐 60명 정도 참여 예상되는데 60, 70명 한번 이번에도 1등을 한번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라인을 만들었어요. 와, 아, 여기서 한 명 됐고 저기서 한 명 됐습니다. Oh my God.
Good evening, everybody.
자, 이제 저녁 일정 첫 번째 pub trivia를 시작합니다.
How are you doing today? Okay, nobody answered me. <laughs> Okay. Once again, how are you doing today?
<laughs> Good!
Great. Okay, so now it's time for our pub trivia.
역시나 정답 나올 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This is Cruise of Manus Angel.
자, 저는 12층 후미 쪽에 와 있고요. 지금 여기 온 거는 레스토랑 예약 때문에 왔습니다. 이게 좀 늦어지거나 그렇게 되면 예약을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미리 예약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3월 6일 날 케그니를 예약을 했고 3월 11일 날 르비스트로를 예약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2명 온다고 했고요. <laughs> 뭐 그때까지 다른 친해지는 친구들이 있으면 같이 오면 되고 아니면 예약을 변경해도 되니까요. 그리고 지금 여기 solo traveler 온 애들 대부분이 이 디너 패키지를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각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저는 참여할 수 없을 겁니다. 원래는 저는 2명씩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건 아니라서 그거를 기대하기 힘들고, 어쨌거나 기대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그냥 데려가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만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 가능하면 저한테 매일매일 술을 제공하는 영국 친구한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못 봤어요. Solo traveler 미팅 온다 그러더니 안 왔습니다.
For your safety, please keep the aisles and exits clear at all times.
네, 오늘 공연 보러 왔습니다.
During this performance, we will use fog and strobe lighting effects.
뭐 제임스 버스터는 첫날 공연 때 봤는데 만약에 같으면은 나가려고 하는데 같은 것 같아요.
As the show will start soon, bar service will cease at this time. Now is the time to find your seats. The show will begin in 5 minutes.
아, 지금 세팅해 놓은 걸 보면 똑같습니다. 하하, 아니다 싶으면 나가겠습니다.
All the people to sign up.
곧 이따가 Made in Holiday, 홀리데이래 헐리우드 게임을 하는데, 아, 음악 게임인데 우리 콜롬비아 친구가 저보고 사인 하라 그래갖고
It's going to be a team game. Team. So you're going to be on a team. I promise it's nothing embarrassing, no dancing, no singing involved.
Is great. The only thing that you need to do is guess the movie.
네, 여기 아마 참여할 것 같습니다.
And I know that you love movies, so please come and put your name, sign up right here, and put it on the bucket.
뭐 팀 게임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도와줄 겁니다. 뭐 걱정하지 않고 게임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네, 참여했습니다.
Bye bye.
근데 우승해갖고 상품 받았습니다. 아, 그냥 저는 거의 서 있기만 하다가 딱 두 문제 맞췄습니다. 두 문제. <laughs> 어쨌건 팀원들 도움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laughs> 자, 스피나커 라운지에서 이제 가라오케 슈퍼스타 예선 1차전인데
Excited about the karaoke superstar? Yes, but what there's only 5 songs on my list. Okay, so come on, come on, it's a competition.
너무 없어요.
Yeah, okay, great.
청중들이 너무 없어서 일단 한번 두 번째도 있을 거니까 한번 본 다음에
I'm waiting for you. Come on. You can only sign up one song, one song, one song, one song, one song. Okay, so we have 6 person join our karaoke superstar.
참여를 결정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없으면 제 노래가 너무 아깝습니다.
So we will choose.
<laughs> 뭐 끝까지 봤는데 뭐 다음에 제가 참여해도 될 것 같습니다.
Who are they? Audience, it's your time. Okay, so if you think Lester can pass into our final, please make some noise.
예. 오늘은 한번 간을 봤고 제가 두 번째부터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And Bruce.
<laughs> 아, 이제 아바를 시작하는데 너무 사람이 많아서 뒤에 여분의 의자까지 갖다 놨습니다. 아, 저는 아바를 좋아하죠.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잠자러 가기 전인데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뭐 많이 내리지 않고 조금 조금씩 오는데 이제 여기 덱이 다 젖었죠. 자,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크루즈에 오실 때는 꼭 그런 신발 찾아오시고요. 아, 오늘 또 저번 노르웨이전 스피릿에서 만났던 또 사람이 저를 알아보고서 저희 근데 같이 사진도 찍었었거든요. 근데 얼굴을 알겠는데 이름을 기억 못 하겠는 거예요. 셰리. 예. 미안해, 셰리야. 이름을 몰라봐서. <laughs> 그래서 사진, 저랑 같이 찍었던 사진들 그때 막 누구냐, 말레이시아에서 온 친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온 폴샤인가? 예, 미국이었나 어디였나 아무튼 왔던 친구랑 4명이서 같이 찍은 사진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저한테 보여주더니 야, 저도 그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크루즈 타면은 계속 만납니다. 좋은 사람들 만나고 알아봐주고, 제가 또 얼마 많지 않은 동양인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더 기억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외국 애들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일정 마무리하고 내일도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비가 오면 아래층에서 걷고요. 비가 안 오면은 여기서 걸으면서 이제 호주 이야기 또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루즈 여행가 로멕입니다. 와, 오늘은 6시에 일어났죠? 근데 바람이 엄청 불고 배도 조금 움직입니다. 오늘 4일차죠? 승선 4일차인데 가장 많이 뭐 비슷하죠? <laughs> 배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제가 보세요.